지난 시간에 밝힌 대로 이번 시간에는 백 년쯤 전 제주도 사진을 기증한 민속학자 송석하의 사진들 가운데 백 년 전 몽골인들을 중심으로 한 것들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몽골은 고려의 큰 위세를 떨쳤고 제주도도 그 영향권 안에 놓였었죠. 이로 인한, 즉 몽골과 제주도의 유사점 등에 대해서는 별도의 자리를 마련해 이야기할 계획입니다. 전반적으로는 이 지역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저 함께 당시의 다른 세상 사람들의 이국적 풍경, 풍습을 편안하게 구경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따라서 설명도 역시 이 사진들을 소장하고 있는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제공한 설명에 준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백 년 전이라고 했지만 이 사진들 중 몇 장에 소화 십 년 구월 일일이라고 적은 게 있습니다. 이는 서기 천구백삼십오 년인데 이에 준해 보면 약 구십 년 전이 됩니다. 현장조사 카드에 사진을 붙여 보관한 것을 보면 송석하 본인이 직접 현지에서 보고 촬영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보다 자세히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난번과 같이 일본인 학자 아키바 다카시, 아카마스 지조의 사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진들을 보겠습니다. 살만제이, 몽골의 무당들로 철제 틀에 가죽을 씌운 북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일과 차가 진설된 제상과 북을 들고 그 주위를 돌고 있는 샤먼이 있습니다. 몽골족 무당의 상반신으로 머리에는 쇠스랑 모양이 달린 모자를 쓰고 천을 묶었으며 장식이 화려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큰 북과 북채를 들고 있는 몽골 샤먼으로 방울과 동경 등으로 장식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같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몽골족으로 앞에 이동용 취사시설이 보이고 뒤에 겔과 우측에 수레와 말이 있습니다. 고글을 쓴 멋진 모습이 영화 매드맥스를 떠올리게 하는군요. 그리고 일단 이 사람은 킵해두겠습니다.
겔입니다. 나무로 문을 달고 둘레에 갈대를 덧대었으며 갈대 중앙에 직물로 덮은 띠를 둘러쳤습니다. 문에 있는 장식 그림이 눈을 끕니다. 아래 왼쪽은 우리나라의 백호 같은 용맹한 상상동물일까요? 옆에 그림은 상반신은 사람 같고 나머지 전체적으로는 새로 표현했군요. 그리고 목을 휘감은 뱀을 쥔 듯하고요. 고구려 삼실총 벽화에도 뱀을 두른 사람이 등장하죠. 말을 타고 있는 몽골인들로 좌측 끝에 수레도 보입니다. 라마사원 앞 도로에 모여있는 몽골인들로 좌측 나무 사이로 사원의 입구가 보입니다. 세 장면 이상이 겹쳐 촬영되어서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몇 명의 노인과 창살, 앉아있는 사람 등이 보입니다. 라마교 사원 앞에 서 있는 몽골 승려의 모습입니다. 라마교 사원 내의 화장터로 전탑의 형태를 띠고 있으며 일 층 부분에는 둥근 창이 나 있습니다. 라마교 사원의 승려들로 뒤로는 사원의 모습이 보입니다. 몽골에서 승려들을 찍은 흑백 사진이며 아키바 다카시와 아카마스 지조가 촬영한 것이다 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전의 사진과 색깔만 다를 뿐 동일한 사진인데 일본인 학자를 촬영자라고 명시해 놨습니다. 이러면 앞서 본 다른 사진들도 이 사람들이 찍은 게 아닐까 하는 의문이 생기는데 좀 더 시간을 두고 알아보기로 하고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앞서와 이어지는 승려들의 사진인 것 같습니다. 겔 앞에 서 있는 몽골인들로 다양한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식사를 하는 몽골족들로 좌측에는 남자들이 그리고 불을 피운 우측에는 여자들이 식사를 하고 있으며 뒤로는 삼림이 보입니다. 모래사막에서 두 명의 몽골인이 말을 타고 이동하는 모습으로 뒤로 전신주와 양옥이 보입니다. 몽골인 부자로 뒤로 잔가지로 만든 울타리를 친 겔이 보입니다. 장소 남둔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사진 내용은 오르가를 쥐고 말에 올라타는 몽골인의 모습으로 오르가는 말을 잡을 때 사용하는 긴 장대를 말합니다. 모린호르, 마두금을 연주하는 몽골인입니다. 몽골의 전통 현악기인 모린호르는 아쟁과 유사한 구조이며 상단에 말머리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몽골인 모자로 여인이 양옆 아이와 손을 잡고 서 있는 모습입니다. 방한용 몽골식 복장으로 갤 앞에 서 있는 네 명의 남자입니다. 모두 겉옷에 달린 털 있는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몽골인으로 머리에 터번형 두건을 쓰고 우측으로 여며지는 큰 깃에 목선이 둥글고 소매 끝에 화문이 있는 단을 덧댄 긴 포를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말을 타고 이동하는 몽골인으로 옆에 말 한 마리를 별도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몽골인은 일반적으로 장거리 이동 시 두 마리의 말을 번갈아 타고 갑니다. 명칭 감주가시 연대 소화 십 년 구월 일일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감주가시의 식료품 상점으로 가판대 안에 세 명의 점원과 물건을 사러 온 네 명의 사람이 보입니다. 먼저 소화 십 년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해당합니다. 서두에 밝힌 시기가 바로 이것에 따른 것이죠. 그리고 감주가시는 도시가 아니라 시장을 말하는데 이 감주가는 지명인지 다른 무엇인지는 모르겠네요. 뒤가 다르지만 오늘날 감주둔이란 곳은 있습니다. 잘 아는 하얼빈의 서쪽입니다. 이곳일까요? 암튼 환등기를 구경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네요. 얼핏 현대의 오락실 풍경처럼 보입니다. 이것도 감주가시에서의 사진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뒤로도 꽤 나옵니다. 소가 끄는 지붕이 있는 테레크를 타고 이동 준비를 하고 있는 몽골인으로 수레 안에는 어린이들이 타고 있으며 어른들이 밖에서 수레를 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테레크 안에 아이들로 한 명은 병을 쥐고 앉아있고 뒤로 아이 한 명이 더 보입니다. 앞 사진의 테레크에 탄 아이들이죠. 피리과 가죽으로 설치한 갤로 몇 채가 연이어 있고 그 앞으로 말과 몇 명의 몽골인이 있습니다. 수건을 두르고 포를 입은 여인 두 명이 물건을 사들고 가고 있으며 뒤로 소가 끄는 테레크와 물건을 사러 나온 사람들이 보입니다. 감주가 시장은 몽골의 이동시장입니다. 상자를 쌓아놓은 가판대 앞에 아이를 안고 물건을 사러 나온 여인이 있으며 옆으로 그릇을 파는 가판이 보입니다. 전통 복식으로 머리에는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상의는 엉덩이를 덮고 있는 포로 목깃이 고추 세워져 있으며 오른쪽 어깨 아래쪽으로 하여 겨드랑이로 내려가게 된 오른 여밈으로 된 옷입니다.
여자가 두건으로 머리를 감싸고 얼굴 양쪽에 부채 모양의 장식을 달고 있으며 상의는 엉덩이를 덮은 긴 포로 소매가 매우 길어 손을 덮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머리에는 특이하게 두건을 감고 있으며 옷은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긴 포를 입고 있으며 목이 긴 신발을 신고 있는 여자 옷차림을 찍었습니다. 머리에 두건을 두르고 긴 포 위에 허리띠를 두른 여자와 두 갈래로 땋은 머리에 허리띠를 두르지 않고 긴 포를 입은 여자를 찍었습니다. 그 뒤로 긴 포를 착용하고 머리에 두건을 두른 남자의 모습이 살짝 보입니다. 조사자들과 몽골인으로 중앙에 중절모의 양복 차림의 조사자 세 명과 양옆으로 몽골인들이 서 있습니다. 쌍복 낙타를 끌고 가는 몽골인으로 뒤로 겔과 테레크가 보입니다. 조랑말에서 내려 잠시 앉아 담소를 나누는 몽골 노인입니다. 말고삐를 잡고 있는 몽골인입니다. 말잔등에는 가죽으로 만든 안장이 돌려져 있습니다. 몽골의 말 목장으로 아이를 안고 말을 몰고 있습니다. 몽골 수레인 테레크 사진들을 몇 장 이어서 보겠습니다. 두 대의 지붕이 있는 테레크를 중앙으로 하여 주변에 몇 대의 수레가 세워져 있으며 테레크 아래로 개와 낙타가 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개팔자, 아주 평화로운 전경입니다. 같은 곳인데 촬영 위치를 바꾸어 찍었네요. 테레크로 이동하는 장면입니다. 뒤에 가옥이 보입니다. 수레바퀴에 쇠막대로 보이는 것을 대고 무언가 하는 모습입니다. 윤활유를 바르는 것인지 반대로 접합 부위를 단단하게 붙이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보르가스 오보입니다. 오보의 형태는 돌로 기단을 쌓고 그 위에 나무로 틀을 세워 갈대를 꽂았으며 중앙에 나무 기둥을 세웠습니다. 더 떨어져서 본 사진입니다. 우리나라의 성황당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넓게 돌을 깔고 갈대를 세우고 중앙에 나무 기둥을 세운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오보의 모습입니다.
중앙의 나뭇가지와 기단 아래 나뭇가지 사이를 신이 내려오는 길을 의미하는 천조각을 매단 끈으로 연결하였습니다. 멋지네요. 아르갈은 연료용으로 쓰기 위하여 동물의 분뇨를 말려 쌓아놓는 시설을 말합니다. 개가 무심히 지나치고 있군요. 하지만 여기서는 다를 것 같네요. 고기를 저장하는 저장고로 까마귀나 개의 접근을 막기 위하여 기둥을 세우고 집 모양으로 만들어 문을 닫아 놓았습니다. 겔의 천장 수법인 토노로 원형의 구멍을 내고 한쪽에 연통을 고정시켰습니다. 동일한 것으로 보이죠? 또 다른 겔의 토노입니다. 겔은 앞서 보기도 했고 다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보죠. 여기가 토노 수법이 적용된 것이고 기둥이 연통이라는 것이군요. 연통은 안 보이지만 토노를 머리로 그려봅니다. 겔의 문을 촬영한 것으로 격자창이 난 외문과 무늬를 넣은 내문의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가만히 보니 바깥 문은 당기고 안쪽 문은 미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 사진 속 겔의 세부 같습니다. 벽은 갈대를 엮어 세우고 그 중앙으로 직물띠를 둘러 고정하고 지붕은 갈대를 겹겹이 쌓아 끈으로 고정하였습니다. 이 사진 속 사람들을 유심히 봅니다. 몽골 사람과 다르지 않은 복장과 외모입니다. 몇몇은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사람처럼 보이긴 합니다만 암튼 이 사람들은 악륜춘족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흥안령 산맥 일대의 악륜춘족들로 뒤에 텐트 형태의 전통가옥이 보입니다. 악륜춘족의 전통적인 집으로 나뭇가지로 뼈대를 만들고 피륙을 대었습니다. 주변에 삼림이 있는 것으로 보아 흥안령 산맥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눈이 왔군요. 저렇게 지으면 눈이 쌓여 무너뜨릴 수는 없겠습니다. 겔에 비해서 설치 해체가 쉬울 것도 같고요. 전통 텐트 앞에 악륜춘족 부부와 아들이 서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을 만났다는 흥안령 산맥을 찾아보죠. 대충 이렇습니다. 앞서 찾은 감주가일지도 모르는 오늘날의 감주두는 여기고요.
앞서 부부의 일가족 사진입니다. 이동용 악륜춘족이 텐트 앞에서 말을 타고 있는 악륜춘족 여인입니다. 사진에는 말을 타고 있지만 아주 옛날에는 순록을 타고 다녔다고 하니 뭔가 아련하면서도 판타지스럽고 그렇네요. 악륜춘족은 한자를 우리식으로 읽은 것이고 현지 발음에는 어룬춘족이 가까운 듯합니다. 이동용 텐트에서 짐작하셨겠는데 이 산악을 다니며 수렵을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라 합니다. 어룬춘족은 약 팔천 명 선이 살고 있는 소수민족이랍니다. 다음은 몽골 무장대. 뜬금없이 무장대라니 무슨 사연일까요? 조사단을 보호하는 무장대로 총을 메고 말을 탄 사람들이 보입니다. 당시 이 지역은 마적들이 자주 출몰하여 치안 상태가 좋지 못하여 일반적으로 대상이나 조사단은 이동 시 이와 같은 무장대를 동반하였습니다. 그건 그렇고 사진에서 한가운데에 홀로 선 주인공 같은 이 사람은 송석하의 다른 사진들을 참조하여 비교하니 얼추 비슷해 보였습니다. 사진이 흐릿하니 체구나 얼굴 형태만으로 말이죠. 영화나 드라마 찍다가 스태프들과도 한 장 기념으로 찍듯이 저렇게 찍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만 모를 일이죠. 간단히 정리하면 이번에 만난 몽골 사람들과 악륜춘족 중심의 이 사진들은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일일을 전후로 하여 촬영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체적 장소나 루트를 아직 모르는 구석이 많고요. 어쨌든 이 시기를 보자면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에 해당하고 만주 일대를 중심으로는 일제의 관동군이 허수아비 국가 만주국을 세웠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사진 속 주인공들도 이 만주국의 일원으로 규정되었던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저희들이 어떤 생각으로 또 어떻게 당시를 살았는지는 당연히 잘은 모르지만요. 이쯤에서 마무리를 장식할 몇 사진을 보면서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기로 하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시고 마음에 안 드셔도 언제 잘 하려나 하는 마음으로 구독하시면 좋겠습니다.